제발 빨개져라. 제발. 제발. 배경아 나와라. 빨간 배경 제발. 예! 어저께, 엊그저께인가 3일 전인가 4일 전에 얘기했던 그분이거든요. 이 형이 무과금으로 리세마를 해가지고 이분 거 진짜 소중한 계정이에요. 여러분들이 평소에 보셨던 그런 게 아니에요. 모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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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막 몇백만 원 그냥 충전해서 한 방에 도전하는 그런 게 아니라 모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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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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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삭제해놓은 거 보이지? 랩다에서 지우고 30 찍고 30 찍고 30 찍고 해가지고 딱 4개를 만들어 놓은 거야. 영변 제발 좀 주세요 좀 이라고. 와, 이거는 1,000만 원짜리 대리뽑기보다 더 부담되는 뽑기예요. 근데 약속의 장소를 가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못 가는데. 이걸로 아이디가 간절하다 진짜. 진짜 1,000만 원짜리보다 더 간절한. 여기서 하자. 갑니다. 아, 정말 떨리는 순간 딱 한 번이거든요. 무과금으로 캐릭터 지웠다가 대기시간 기다렸다가 또 30 키워서 중복 나올 때까지 총 몇 마리 키우셨나요? 총 몇 마리 키웠어요? 지혁이 형. 5마리? 대단합니다. 삭제 대기시간 3일 포함하여 5마리 키우는데 한 4일 걸렸겠네요. 갑시다. 아, 근데 이런 거 진짜 부담스러워. 아, 무조건 뽑아야 되잖아, 이거는. 두 번도 없어. 단 한 번의 기회, 진짜. 이건 무조건 뽑아야 돼, 이건 진짜로. 여러분들 진짜 간절하게 기도합시다. 진짜 많은 시간이 걸린 그 계정. 500만원 합성보다 더 귀한 그 계정. 무소과금의 미래가 되길 갑니다. 3, 2, 제발 1. 눌렀고. 제발 빨개져라. 제발. 제발. 배경아 나와라. 빨간 배경 제발. 예! 무과금의 희망! 소과금의 미래! 율무! 아, 괜찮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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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거든! 나왔거든요! 괜찮습니다. 나왔기 때문에. 새끼가 누나 경건하게 뽑기하고 있는데 여기까지 찾아와가지고 새끼 막.
지혁이 형, 단 한 번의 성공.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. 진짜 어떻게 이렇게 한 번만에 영웅이 또 나왔네요. 진짜 귀중한 시간과 노력과 땀 들어간 그 계정 지금 한번 볼게요. 이거 자 보자. 이름이 뭐야? 울루. 아, 근데 1tier는 아니네요. <laughs> 1tier는 아니고 한 3tier 정도 되는데, 아, 그래도 형님 이거 어떻게 뭐 3tier라도 본인이 하고 싶은 거 활 맞나요? 어쌔신 아니고 활 나온 거 맞나요? 그냥 쓸래요. 아, 역시 나온 거에 만족하고 해야 돼. 맞아. 나중에 또 기회가 올 거기 때문에 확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1200다이아 금방 모으는데 어쌔신 나오면 어떡할 거야. 확정하지 말까? 아니면은 형 이렇게 하자. 일단 성공을 했으니까, 영배 나왔으니까 형이 들고 가서 1200 다이아는 또 금방 이제 농사 짓고 광캐면은 금방 모을 수 있는 다이아긴 해요. 그러니까 이게 6일이라는 기한이 있잖아. 그래서 이거는 형이 결정하는 걸로 해. 나는 버튼 눌러서 합성 성공까지 딱 해주고 여기까지. 우리 지혁이 형 그래도 이 진짜 이 인내 시간을 율무한테 이 한 번의 기회를 율무한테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 이렇게 또 믿고 맡겨주셨기 때문에 이런 좋은 결과, 또 율무가 또 이렇게 좀 요즘 손이 좋네요. 축하드립니다.